안녕하십니까. 6시 내교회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주룩주룩 내렸는데요.
정말 봄비처럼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씻겨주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뭐죠, 김연 리포터?
바로 5월 22일 석가탄신 일대 걷기 대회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디로 가는지 자세한 사항을 고명은 리포터를 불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불러볼까요? 고명은 리포터!
네, 발빠른 고명현 리포터입니다. 우리는 5월 22일에 대청호 로하스 길로 떠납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보며 우리 좋은 가족 모두가 함께 걸으며 친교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많이 걷다 보면 좀 배고파질 것 같은데요?
고명현 리포터, 점심 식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주 맛있는 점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동식 뷔페, 멋진 자연 경관과 함께 꿀맛 점심을 함께 봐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22일에 있을 걷기 대회에 어르신, 부부, 아이들, 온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는 걷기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길, 바람길, 좋은교회 온 가족이 함께 걷는 날을 초대합니다.
구름길, 강길,